원리 영상 신기한 책. 어떻게 그림이 갑자기 나타난 거지? 너무 궁금해. 헤헤, 내가 그림이 나타나는 신기한 매직북의 비밀을 알려줄까? 우리 몸에는 미각, 시각, 청각, 후각, 촉각 등 자극을 느끼고 받아들이는 감각기관이 있어. 매직북을 이렇게 손으로 넘기지? 즉, 피부의 촉각을 이용해 매직북에 서로 다르게 잘려져 있는 책갈피를 잡아서 넘겨 그림이 나타나는 마술처럼 보이는 거야. 아하, 매직북의 비밀은 바로 잘려진 부분이 다른 쪽을 촉각을 이용해 넘기는 거였어. 그렇지.